해봤습니까? 과연 너무 쉽게 말해서 너무 쉽게 내 같으면 이걸 한번 틀려주신다. 자, 여러분, 눈치챘죠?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? <laughs> 방금 뭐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억했지 않습니까? 지고 핀다라고. 네, 방금 여러분들이 기억해 놓은 거 또 제가 한번 비틀겠습니다. 어떻게 해요? 이제는 피고 지고 얼마나 안 틀리나 보겠습니다. 예. 말씀드렸어요. 피고 지고라고. 나가세요. 피고 지고 갑니다. 준비. 자, 시작. 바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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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여러분 그렇죠. 여러분 혹시 대본 좀 이러고 있어요 지금. 어이, 어이. 여러분 피고 지고 집중을 좀 피고 지고라고요. 자, 갑니다. 마지막 준비. 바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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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참 여러분 이거 아니야. 이거
빨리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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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요.
헷갈리죠? 그죠? 아, 정말 버벅대고 헷갈린다. 사실 뭐 요렇게 버벅대고 헷갈리는 게 정상일 수 있는데 여러분 오늘 방금 했던 이 레크레이션이 강의의 결론입니다. 뭐 세상에 어떻게 레크레이션이 강의 결론이 재미삼아 하는 거지. 아주 중요한 두 가지 메시지가 딱 들어가 있는 거였죠. 자, 강의의 결론 첫 번째 뭡니까? 나의 머리는 이미 다 알고 있다. 아, 원래는 지고 피고인데 이제부터 피고 지고로 좀 바꾸자. 아, 머리로 알고 있죠. 더 중요한 건 뭘까요? 아, 이렇게 딱 해보니까 아, 알고 있는데 왜 이러지? 이거 잘 안 되네? 아, 실천하기는 어렵구나. CS 교육이 딱 그렇죠. 아, 대체로 좀 알고 있고, 그러니까 이전에 교육을 받아서라기보다는 상식적으로도 알고 있는 내용이고, 그죠? 그러나 문제는 실제 그 순간순간에 우리가 늘 친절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. 물론 우리나라가 좀 과잉 친절이다, 그걸 또 요구하는 손님 왕이다, 이런 문화적 문제도 물론 있겠지만, 그래도 또 불만 고객을 다뤄봤을 때, 아, 이게 결코 쉬운 문제가 완전 다른 차원이거든요. 특히나 불만 고객이 불만을 표시할 때 나도 감정이 있으니까 그가 불만을 표시할 때 그의 목소리가 바뀔 때 내 마음도 어떻게 돼요? 상처를 입으면서 동시에 나도 목소리가 바뀌기 시작해. 나도 모르는 사이에. 그러면 또 그 사람은 그걸 또 느낄 거 아닙니까? 그 더욱더 그것이 심해집니다. 말하자면 불만 고객과의 응대에서 매뉴얼은 나와 있죠. 아까 뭐 공감의 대화, 뭐 앵무새화법, 그리고 또 뭐 대화의 1, 3 법칙. 하지만 실제로 그게 실천되냐를 따져보면 그렇지 않습니다. 굉장히 어려운 거죠. 자, 그렇다면 이게 오늘 이게 머릿속으로 이 들어가 있는 이것들을 실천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 거? 바로 습관이라는 거. 이 몸에 배어 있을 때 이것이 실천된다라는 거예요. 특히나 그 순간에, 나름의 이때 위기의 순간에 나온다라는 거예요.